할렐루야. 코로나에 확진이 되어 지난주 설교를 못하게 되어서 죄송하게 생각을 합니다. 잘 회복을 한다고 했는데도 아직도 후유증이 좀 있어서 목소리가 잘 돌아오질 않습니다. 여러분 좀 설교 듣기가 좀 부담스러울 텐데 이해해 주시고 조금만 더 귀를 기울여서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금붕어를 키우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비실비실 죽어가는 금붕어 몇 마리를 다른 어항으로 옮겨서 산소를 씌우고 그리고 영양을 공급하고 막대한 돈을 들이고 그래서 그 금붕어를 돌보고 있었죠. 이 모습을 지켜보던 친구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보게, 바보 같은 사람아, 그 비실거리는 것 다 갖다 버리고 그 돈 가지고 금붕어를 다시 샀다면 백 마리는 살 수 있을, 있었을 거네 라고 말입니다. 그랬더니 이 금붕어를 키우던 사람이 정색을 하면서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죽어가는 금붕어 한 마리를 살릴 수 있는 열정과 애정이 없다면 만 마리의 금붕어를 키울 수 있는 자격이 없어. 이렇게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도 이런 마음으로 이 세상을 그렇게 이끌어가지 않을까요? 하나님은 우리가 보기에 어리석게도 그저 죄인들을 다 죽여버리든지 심판해버리든지 그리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드셔서 세상을 이끌어가시면 좋을 텐데 그렇게 하지를 않으십니다. 사실 죄인 한 사람을 살리는 일이 그리 쉬운 일이 아닌데도 말입니다. 죄인 한 사람을 살리면 값이 어마어마하게 들어가죠. 하나님이 자기 아들 독생자를 희생의 제물로 값을 치러야만이 죄인 한 사람을 살려낼 수 있단 말입니다. 어쩌면 새로운 사람을 만드는 것이 훨씬 쉬워 보이지 않을까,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열정과 애정이 넘치십니다. 적어도 죄인들을 살리는 일을 위해서는 말입니다. 어마어마한 값이 들어가도 그 일을 지금도 하십니다. 여전히 현재 진행형이십니다. 왜 그럴까요? 생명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죄인들의 죽어가는 생명을 살리는 일을 그래서 무엇으로 하십니까? 바로 십자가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생명력은 십자가입니다. 오늘 예배하는 저와 여러분의 생명력도 십자가입니다. 여러분, 옷가게에 가보면 서 있는 마네킹을 보게 되지요. 코도 있고 입도 있고 손발도 멀쩡합니다. 멀쩡합니다.
더 재미나는 것은 나보다 훨씬 더 잘생겼습니다. 그리고 옷도 더 좋은 옷을 입고 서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제가 마네킹을 부러워하는 사람을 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마네킹은 말도 못하죠. 생각도 못합니다. 움직이지도 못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생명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가, 저와 여러분 신앙생활하고 있는 이 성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없으면 껍데기만 남는 게 아닐까? 형식만 남겠죠. 교회는 교회 흉내를 내겠죠. 신앙인은 신앙인의 흉내를 내겠죠. 한번 우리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봅시다. 여러분의 가슴에 예수님을 생각하고 그리고 십자가를 생각할 때 설레임이 있습니까? 가슴이 벅차오르고 그리고 십자가를 전하고 싶은 마음이 내 마음속에서 끓어오르고 있습니까? 교회 생활이 행복하고 예배하는 시간에 가슴이 벅차오르고 그리고 기다려지고 있습니까? 내 가슴에는 뜨거운 십자가의 피가 흐르고 있습니까? 한마디로 생명이 살아있습니까? 자, 이런 질문입니다. 어느 목사님 아들이 어릴 때에 <clears throat> 장로님 댁에 갔다가 그 장로님 댁에 있는 아주 예쁜 고양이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고양이를 막 가지고 싶어 하지요. 그래서 장로님이 그 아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양이가 새끼를 낳으면 한 마리 줄게. 그래서 고양이가 새끼를 낳아 장로님이 한 마리를 가져다가 아들에게 주었습니다. 또 어느 날입니다. 그 교회 장로님이 차를 타고 왔는데 그 차가 너무 크고 좋아 보였던 모양입니다. 그 목사님의 아들에게는요. 자기 아빠의 차는 자그마한 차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 아들이 장로님께 이렇게 말했습니다. 장로님, 이 자동차 새끼 언제 낳아요? 새끼 낳으면 우리 아빠한테 먼저 좀 드리세요. 장로님이 껄껄대고 웃으시더니 그러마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후 십오 년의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근데 아직도 그 자동차가 새끼를 낳았다는 소식이 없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새끼를 가져오지 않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생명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새끼를 낳을 수 없는 거죠. 성도 여러분, 교회의 생명력은 십자가입니다. 내가 살아있는 존재임을 느끼는 것도 십자가입니다. 여러분의 가슴에는 보혈의 피가 흐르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발에는 십자가를 전하다가 생긴 흔적들이 묻어 있습니까?
여러분의 입술에는 보혈의 피가 묻어 있습니까? 여러분의 시간은 십자가를 전하는 데 잘 쓰여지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재물이 십자가를 전하는 데 유용하게 쓰여지고 있습니까? 도대체 내 인생에 십자가의 흔적이 있나? 우리 한번 되돌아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결국 우리의 자랑은 내 몸에 묻은 십자가 흔적이 아닐까요? 자, 여러분 십사 절을 오늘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인데요. 우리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할렐루야. 유대인들이 자랑하는 게 무엇입니까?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 선민의식이라는 사상을 자랑하죠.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율법을 주셨다는 것을 자랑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말을 해요. 그게 무슨 자랑거리가 되느냐? 선민이고 율법이라는 것이 자랑이 될까? 이스라엘 땅에서 태어났다는 것이 자랑이 될까? 태어났더니 내 손에 율법이 들려져 있었다는 것이 자랑이 될까? 선민으로 살면서 하나님을 제대로 섬기지도 않고 율법을 손에 들고도 말씀을 제대로 지키지 않으면서 그게 무슨 자랑거리가 되느냐는 거죠. 이게 이제 유대인들을 향한 바울의 고백입니다. 이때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삶의 전부는 한마디로 십자가입니다. 적어도 내가 사는 세상은 나에게 있어서는 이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고, 나 또한 이 세상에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힌 존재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내가 존재하는 이유는 십자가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게 사도 바울의 고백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십칠 절에서 이렇게 자신을 사람들에게 말하지요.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지니고 있노라. 이렇게 말입니다. 그러니까 내 몸에 묻어있는 흔적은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십자가의 모습밖에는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자랑하고 싶은 것은 내 몸에 묻어있는 십자가의 흔적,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만이 자랑할 게 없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예전에 <clears throat> 그 케이비에스 방송국에서 거의 한 삼사십 년 전이죠. 이산가족 찾기 특별방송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 방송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잃어버렸던 가족 식구들을 찾아서 정말 울고 불고 하는 걸 우리는 많이 보았죠. 그 중에 보니까 이런 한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 때 두 형제가 함께 손을 잡고 월남을 하다가 서로가 길을 잃어 손을 놓쳐서 그리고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헤어지고 말았죠. 오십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서로는 얼굴도 변했고 모습도 달라졌어요. 형동생이 만났는데 알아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형제인지 어떻게 알아볼 수 있을까? 그래서 형님이 먼저 기억을 더듬어 더듬어 생각해 보기 시작했습니다. 아우가 어릴 때에 낫을 들고 풀을 베다가 왼쪽 발등을 찍혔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동생의 그 발등에는 낫자국에 그 상처가 있는 것이 기억이 나는 겁니다. 그래서 동생의 발등을 보았더니 정말 흉터가 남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형제간이 서로 얼싸안고 울고 우는 것들이 티비를 통해서 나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기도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언젠가 주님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주인으로 영접하고 살았던 십자가의 흔적을 보여다오, 이렇게 말씀하신다면, 이렇게 요구하신다면 여러분이 보여드릴 수 있는 흔적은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은 아주 자신감 있게 고백하죠. 내 몸에는 예수님의 흔적, 내 몸에는 십자가의 흔적이 있다. 이렇게 말입니다. 그럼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흔적이라는 말은 우리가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는 상처, 뭐 불그스름한 것, 뭐 이런 정도의 개념이 아닙니다. 여기서 바울이 말하고 있는 흔적이라는 말은 배경을 좀 생각해 보면 좋아요. 그 옛날에는 노예가 많았잖아요. 노예에게는 물론 주인이 있었습니다. 도망가지 못하게 하루 일과를 마치고 나면 쇠사슬에 묶어서 저녁에 자게 했지요. 그런데도 때로는 이 노예가 쇠사슬을 끊고 도망을 합니다. 그런데 한번 도망갔다가 붙잡히면 그때부터는 주인 마음대로 이 노예를 죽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노예를 죽이면 주인에게는 손해가 되잖아요. 그래서 죽이지는 못하고 노예의 몸에다가 문신을 합니다. 인두를 불에 달구어서 그 노예의 몸에다가 주인의 이름을 새겨놓지요. 이제 그는 영원한 그 집의 노예가 되는 겁니다.
노예라고 그래서 모두 다 그렇게 하진 않았지요. 노예는 본디 팔 수도 있었고 성실하게 일을 잘하면 주인이 자유를 주어서 속량을 시켜주기도 했고 또 다른 사람한테 양도도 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전적으로 주인의 마음입니다. 그러나 한 번 도망갔던 종은 영원한 낙을, 낙인을 가지게 되지요. 어디에 가도 인두로 새겨진 낙인이 드러나서 절대로 도망가지 못합니다. 도망을 가도 소용이 없습니다. 하늘 아래 어느 곳에 가도 아무개의 종이라는 표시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걸 바로 흔적이라고 하는 거죠. 오늘 바울은 이런 개념을 가지고 오늘 본문에서 내 몸에는 흔적이 있다 이렇게 말한 겁니다. 그럼 여러분, 이 흔적에 대한 결론, 노예들을 생각해 본다면 이런 거 아닙니까? 흔적이 새겨지는 순간은 인권이 완전히 박탈당하는 것입니다. 내 존재가 없어지는 순간입니다. 완전한 소유물, 영원한 소유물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이제 주인의 노예로만 평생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적어도 나에게는 이제는 이 낙인이 찍혀진 이 순간부터는 내 인권이란 존재하지 않아요. 내 자존심도 자아도 환경도 내 생각도 아무것도 의미가 없습니다. 주인의 영원한 노예, 주인의 완전한 소유물, 그것만 남는 거죠. 이런 내용을 잘 알고 있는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몸에는 예수님의 흔적, 내 몸에는 십자가의 흔적이 새겨져 있다. 무슨 말입니까? 나는 더 이상 내 자아가 존재하지 않는다. 내 자존심도, 내 환경도, 내 생각도, 내 중심도 전혀 존재하지 않는다. 나는 모든 것들이 예수님의 완전한 소유물이고 영원한 소유물이다. 이게 바로 바울이 고백하는 흔적입니다. 어찌 보면 이 흔적은 노예들에게 있어서는 부끄러운 거지요. 그런데 바울은 이 흔적을 영광스럽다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서 바울은 나에게는 자랑할 것이 그것밖에는 없다는 것입니다. 애굽에, 아니 이스라엘 땅에서 태어난 선민, 그리고 내 손에 들려져 있는 율법, 선민으로 살지도 않고 성경을 지키지도 않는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느냐. 적어도 나는 내 인권, 내 자아, 내 모든 것 다 박탈당한 채 내 몸에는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아무것도 없다. 그런데 이 흔적이 나는 너무너무 영광스럽다는 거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그래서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이 바울이 자랑, 흔적이라는 말의 배경도 생각해 봤지만 자랑이라는 말도 매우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바울이 자랑을 하려고 할 때마다 마음에는 뭉클함이 떠오르겠죠. 기쁨의 근거가 되겠죠. 그래서 내 마음에 기쁨이 있다면, 내 인생에 보람과 긍지가 있다면, 그게 바울은 자랑이라는 겁니다. 근데 그 자랑이 뭐라고요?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모든 것보다도 우선적인 것, 이것을 위해서라면 모든 걸 다 희생할 수 있는 것, 가장 높은 가치의 의미를 부여하는 것. 그래서 자신은 이것이 자랑거리다. 이게 바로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흔적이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의 가슴 깊이 십자가에 대한 자랑이 있습니까? 사도 바울에게는 사실은 자랑거리가 많았던 사람이잖아요. 그는 우리로 말하면 서울대학과 같은 가말리엘 문하생에서 공부를 해서 바리새인이 됐습니다. 그 당시 헬라 철학에 능통해서 철학적인 박사이기도 하죠. 거기에 명예도 따라왔고 거기에 물질도 따라와서 그는 정말 자랑할 게 너무 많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십자가를 알게 된 다음부터는 내 몸에 예수님의 흔적이, 십자가의 흔적이 새겨진 그 다음부터는 그런 모든 것들이 다 없어지고 말았다는 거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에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아 죽었다는 겁니다. 세상이 죽었다는 거예요, 내게는. 이게 바로 바울의 고백이죠. 모든 것들이 덧없다, 헛된 것이다, 해로운 것이다. 그래서 분토와 같이 여긴다. 바울은 이렇게도 고백하죠. 배설물로 여긴다. 이 모든 것들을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러분, 조금 듣기가 거북스러울지 모르지만 배설물이라고 하는 말을 할 때, 예를 들면 오늘 우리가 식당에 가서 아주 비싼 소갈비를 먹었습니다. 상추도 함께 먹고 뭐 여러 가지 사이드 메뉴도 같이 먹었겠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배설을 해야 되잖아요. 그때 만약에 여러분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소갈비가 너무 비싸니까 소갈비는 나가지 말고 상추만 나가라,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거부룩한 내 배를 비우면 비울수록, 다 내보내면 내보낼수록 속 시원하지요.
왜 그렇습니까? 내가 얻은 새로운 가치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게 너무 소중하기 때문에 그래요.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보니까, 십자가의 삶을 내 몸에 흔적처럼 남기고 보니까 이게 너무너무 좋아요. 하나님의 자녀된 신분으로 살아가는 것 어마어마합니다. 영광스럽습니다. 그러고 보니까 그동안에 자신이 쌓아놓았던 이 모든 것들은 그냥 배설물로 나갔으면 좋겠다. 내 인생을 거북스럽게 만들고 나를 힘들게 만든다. 이런 고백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 다 내버리고 다 잊어버렸습니다. 남은 것은 오직 십자가, 십자가만을 자랑으로 삼는다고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이게 바울의 고백입니다. 날마다 들어도 마르지 아니할 감격의 샘터, 그건 바로 십자가 앞이겠죠. 우리가 십자가를 향한 감격을 상실했다면 어딘지 모르게 우리의 신앙은 근본적으로 잘못되어 가고 있는 것 아닐까요? 왜냐하면 이보다 더 영광스러운 가치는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십자가가 없는 기독교가 여러분 기독교가 될 수 있을까요? 십자가를 삶의 내 몸에 흔적으로 남기지 않는 신앙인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십자가 없는 죄사함이 가능한가요? 십자가 없이는 우리의 삶이 새로워질 수 없는 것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내가 오늘 문제가 있다면 사업이 실패한 그것도 아닙니다. 명예를 잃어버린 그것도 아닙니다. 힘이 없어 연약한 존재로 보이는 것도 문제가 아닙니다. 정말 문제인 것은 이 십자가의 감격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감격이 사라진 그것입니다. 믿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말하지요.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노라. 나를 자유케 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나에게 놀라운 생명을 가져다 주신 그분, 그 그리스도의 흔적만을 나는 갖기를 원합니다. 이게 바울의 간증이죠. 이런 바울의 마음을 조금만 더 표현해 본다면 이런 거 아닙니까? 내가 사용하는 언어 속에서 예수님이 영광스럽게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내 피 속에는 예수님의 숨결이 뿜어나기를 원합니다. 내 심장 속에는 예수님의 고동이 맥박치기를 원합니다. 내 걸음걸이 속에는 예수님이 걷기를 원합니다. 내 눈동자 속엔 예수님의 사랑과 연민의 정이 넘치기를 원합니다. 나는 주님의 흔적을 갖기를 원합니다. 이게 바울의 간증이죠.
또 실질적으로 바울에게는요, 흔적들이 너무 많지요. 사도행전을 읽다가 보면 갈라디아 지방 한 섬 루스드라에서 돌에 맞아서 사람들은 죽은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루스드라 성 밖으로 집어던졌죠. 그런데 바울이 살아났습니다. 그런가 하면 어깨에도 돌로 맞은 흉터가 그대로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이십이 절 이하에 가보면 주님을 위해서 수없이 매를 맞았던 부분들에 대한 흔적을 이야기하죠. 유대인들에게는 사십에 하나 감한 매, 그러니까 서른아홉 대입니다. 이걸 다섯 번씩이나 맞았습니다. 태장을 또한 세 번이나 맞았다고 그러죠. 예전에 우리는 멍석말이라고 그러죠. 멍석처럼 말아놓고 죽을 때까지 두들겨 패는 것, 이런 태장을 세 번이나 맞았다고 그래요. 돌에 맞았고 배가 세 번씩이나 파선해서 바다에 그냥 죽은 채로 떠 있었다는 것. 복음을 전하기 위해 다녔던 여러 번의 여행 속에서 강의 위험, 강도의 위험, 동족의 위험, 이방인의 위험, 시내의 위험, 광야의 위험, 바다의 위험, 거짓 형제의 위험. 그래서 잠자지 못하고 주리고 목마르고 굶고 춥고 헐벗었던 흔적들, 이게 내 몸에는 그대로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의 삶에는 어떤 흔적이 있습니까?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주님께서 최후의 날이 되면 어쩌면 우리 손을 만지면서 이 땅에서 살았던 나의 인생에 이러한 흔적거리를 찾지 않을까. 내 손을, 손을 더듬어 보면서 그래, 참 열심히 은혜로 믿음으로 살았구나 하고 내 삶의 흔적을 만져볼 텐데, 한 예화를 들자면 이런 게 있습니다. 육이오 때죠. 공산주의자들이 많은 사람들을 반동이라고 그래가지고 죽였잖아요. 아, 특별히 그 유지들, 또 농민들, 그래서 일하지 않는 유지들, 지주들, 이런 사람들이 많이 죽었습니다. 공산주의자들은 반동분자로 취급을 했죠. 목사님 한 분이 지역 유지들과 함께 붙들려 가지고 창고에 갇힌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느 날 갑자기 공산군이 후퇴할 수밖에 없어요. 전세가 역전이 돼서. 그래서 그 창고에 가져놓은 사람들을 밤중에 한 사람 한 사람 끌어내서 처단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을 끌어다가 공산주의자들이 밤중에 이렇게 손을 만져가지고 손이 매끄럽고 일하는 적이 전혀 없는 지주들은, 유지들은 그 자리에서 죽여버렸습니다. 손에 좀 거칠거칠하고 흔적이 많은 사람들은 살려준 거죠. 목사님 차례가 됐습니다. 그 사람들 앞에 섰죠.
인민군들이 이렇게 물었습니다. 동무는 무엇을 했나? 그랬더니 이 목사님이 큰 소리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목사 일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 인민군들이 고개를 끄덕이면서 목사 일이라는 말을 이들은 잘 이해를 못한 것 같아요. 그걸 어떻게 이해를 했냐면 목수 일을 했다고? 그러면 동무가 여기에 왜 끌려왔어? 그래서 살아났다는 겁니다. 성전 건축을 하기 위해서 현장에서 일을 하면서 그 손에 가졌던 그 흔적이 자신의 생명을 살렸다. 이분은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는 사도들이나 핍박 속에서 믿음을 지킨 분들 같은 그런 흔적을 남기지는 못할지라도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흔적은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우리의 얼굴에 적어도 눈물의 흔적은 있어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의 손에 열심히 교회에서 충성했던 그런 흔적은 적어도 있어야 되지 않을까? 주님이 내게 주신 행복한 환경, 행복한 가정, 내 삶에 풍요롭게 살아가라고 주셨던 재물, 여기에도 예수님의 흔적은 있어야 되겠잖아요. 그분을 위해 마음껏 사용했던 그런 흔적들 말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위해 어떤 흔적을 가지시길 원하십니까? 한, 한 가지만 권면한다면 주님을 위한 가장 좋은 흔적은 전도가 아닐까요? 우리가 구월, 시월 전도 축제 기간인데 그보다 더 좋은 흔적은 없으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한번 여러분 도전해보고 싶지 않으십니까? 우리도 바울처럼 고백하면 어떨까요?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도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말라. 내 몸에는 예수의 흔적을 가졌노라. 여러분, 적어도 이런 흔적을 자랑하는, 저는 그 흔적이 전도가 되기를 여러분에게 소망하고 또 한 주간의 삶이 그렇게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